안녕하세요. 패션여행입니다. 오늘은 상품 이제 소재 아니면 사이즈 이런 거 이제 상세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첫 번째 제가 입었는 상품부터, 여기다가 우리 청건빵 바지를 입고 싶었는데 청건빵 바지가 다 나갔어요. 그래갖고 없어서 이제 이 바지를 입었는데, 우리 고객님들 이 바지 사갖고 가셔서도 많이 만족을 하시는 바지고, 이제 이 바지는 이렇게 프라다 배색 바지, 고객님들 이제 계속 보셨던 바지고요. 사이즈는 77까지 입을 수 있고, 여기는 배색이 이렇게 니트 티처럼 이렇게 이제 면으로 되어 있고요. 여긴 프라다 원단으로 이렇게 주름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지만 주름을 이 밑에서 주름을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서 주름을 넣으면 배가 볼록해 보이거든요. 근데 요 선을 밑에서 주름을 넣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되게 괜찮고요. 약간 이제 기장이 조금 짧아요. 제가 56인데 이제 이렇게 운동화를 높은 걸 신어, 이제 목이 있는 걸 신어 가지고 그냥 알맞게 보이고 약간 발목이 나오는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 살짝 올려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키가 크신 분들은 너무 좀 올라가지 않겠나 싶어서 그냥 제 키보다 조금 작거나 저하고 비슷하거나 뭐 그런 분들이면 바지를 이쁘게 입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바지가 되게 이제 반응도 좋고 저도 또 되게 좋아하는 바지고 편하기도 하고 그렇게 입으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티셔츠는 저희가 매장에 이렇게 고객님들 보셨을 때 제일 먼저 이게 괜찮네요 하고 이제 참 찾으시는 티셔츠예요. 이렇게 보시면 블랙과 흰색이 있는데, 흰색은 보시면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박시해요. 되게 허리 부분에 뭐 77, 88 입을 만큼. 근데 이제 여기가 되게 크진 않으니까 뭐 77 되는 분들은 너무 기본이고, 조금 88 되셔도 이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퍼예요. 지퍼를 이렇게 열어도 되고 그냥 잠궈도 되고, 지퍼를 잠그면 이렇게 이제 동그란 모양이고 이게 짜임이에요. 짜임도 괜찮고, 상품은 이 디자인이 참 좋다. 그리고 되게 편하다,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런 상품 그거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뭐 계속 하고 있는 쭈구리 원피스는 레드도 있고 컬러감 되게 많아요. 지금 안에 이렇게 받쳐 입기가 되게 좋아서 여러 가지로 이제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이 티셔츠가 그러니까 좀 많이 저렴하면서 되게 편하면서 원단도 너무 찰랑찰랑 좋아요. 근데 비쳐요. 그래서 이제 안에 이렇게 끈탑, 그러니까 스킨색 끈탑 같은 거 하나 입어주셔야 하고요. 사이즈는 77, 88까지도 입을 수 있으면서 목이 폴라는 아니고 이게 주름이 져요. 이렇게 해서 이제 편하게 입기 좋고 원단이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가격 대비도 진짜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당연하게 아무데나 다 받쳐 입을 수 있는 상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원단 자체가 컬러감이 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린, 카멜도 되게 예뻐요. 카멜은 나가서 지금 없고요. 보라, 체리 핑크, 블랙, 화이트 이렇게 있어요. 이제 소재는 보시면 폴리 100%예요. 그래서 그냥 막 빨아 입을 수 있고 어중간할 때 그냥 입으시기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다가 이건 블랙에다가 한번 해볼까요? 망조끼가 있어요. 저희가 이거는 겨울에는 이게 그 물샘으로 이 디자인을 많이 나왔었고요. 지금은 망으로 나왔어요. 티 하나만 입고 입기는 이제 뭐 좀 그렇다 그러시면 살짝 이렇게 이제 블랙으로 같이 겹쳐서 뭐 밑에 색깔 있는 청바지를 입든지 색깔 있는 걸 입든지 그렇게 입으셔도 참 예뻐요. 그리고 셔츠 이제 조끼가 잠궈서 티처럼 그냥 약간 나시 티처럼 그렇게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입으시면 이 부분이 허리 여기 옆선이 많이 파졌어요. 이만큼 여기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편하다고 할 수 있고요. 대신에 이제 이 여기가 나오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제 그런 분들은 이게 이제 입기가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이렇게 티셔츠 입고 그냥 풍성한 티셔츠 입고 그냥 턱 걸쳐 입을 옷으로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으셔도 좋고요. 이 티는 속에 받쳐 입으면서 활용성 있게 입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흰 티 있잖아요. 밑에 그냥 까만 티 아니면 청바지 이런 거 다 입으시고, 요 조끼는 뭐 지금 가을에도 할 거고 원래 한여름 거는 아닌데 이게 계속 상품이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이에요. 그냥 면티 흰 거 있으시면 면티하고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청바지나 블랙 바지나 이렇게 입으시면 좋고요. 근데 제가 이제 좋다고 얘기하는 거는 이게 정말 그냥 한 끗 차이인데, 이제 뭐 터들 부분도 그렇지만 터들 부분은 라운드를 입으셔도 되고 폴라를 입으셔도 되고 카라가 있는 셔츠를 입으셔도 다 이뻐요. 요 지금 여기에는. 그리고 요게 좀 길고 요게 짧잖아요. 요렇게 언밸런스가 되면 입었을 때 정말 작은 차이인데 훨씬 멋스러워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옆으로 비스듬하게 나눠주니까 체형 커버도 조금 돼요. 그러니까 일자로 뻥하게 이렇게 있으면 사람이 이렇게 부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살짝 이렇게 옆으로 비껴가면서 좀 약간 나눠주는 그런 눈속임이겠죠. 그런 그거를 좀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요거는 멋스럽고요. 그러니까 이제 티가 그냥 왜 비치니까 이렇게 속에다가 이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괜찮으세요. 내가 좀 풍성한 조끼가 있는데 아니면 예쁜 겉옷이 있는데 거기에 그냥 살짝 요 흰색 아니면 컬러감이 다 이쁘니까. 이건 체리 핑크색도 참 이뻐요. 보라도 되게 예쁜 보라고, 그린도 그렇고 블랙은 기본이니까 그렇고요. 카멜색도 참 예쁜 색이 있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중간할 때 이 조끼가 있는데 안에 입기가 참 마땅치가 않다 할 때 이런 거 그냥 얇기 때문에 괜찮으세요. 이렇게 입으셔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 조끼가 되게 좀 멋스럽게 입기 좋으세요. 이게 이제 시폰이고요. 앞에는 앞에 하고 뒤에는 이제 스트라이프예요. 그리고 이렇게 좀 목선이 조금 많이 올라오지 않고 조금 파졌어요. 그러니까 저런 거 같이 입으시면 되고, 단추 부분 같은 것도 참 예쁘게 고급스럽게 나왔고요. 단추 이제 그 옷은 좀 단추에서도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리고 요걸로 이제 사이즈 조정 조금 당겨 가지고 약간 허리가 더 들어가면서 여기가 이렇게 주름지게 그렇게 입으셔도 이쁘고, 또 그냥 풍성하게 그렇게 그냥 걸쳐도 좋으세요. 사이즈는 77 거의 88까지도 요건 가능하시고요. 보시면 이렇게 양옆을 시폰이에요. 시폰으로 얇은 시폰이 있고 이렇게 날개처럼 시폰이 하나 더 달려 있어요. 이렇게 약간 나풀나풀 이렇게 걸으면 약간 나풀나풀 하고요. 그러니까 조금 어디다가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얇으니까 이 색깔이 이제 블랙이 아니고 뭐 색깔이 있는 게 비치면 전체적으로 원피스를 막 핑크를 이제 체리 핑크를 입었다, 그린을 입었다 그러면 입을 수 있어요. 근데 상의는 흰 걸 입고 밑에 바지는 까만 걸 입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이쁘지 않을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냥 비침이 있는데 통일된 비침이 있으면 이 상품은 예쁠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니면 따로따로 같은 막 색깔을 막 섞어갖고 그렇게 입으시면 이쁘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게 이렇게 막 비치니까 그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입어도 이쁘잖아요. 사이즈도 충분히 여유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이제 팔선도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7788은 그냥 편안하게 입으시고, 기장감은 요 정도. 제가 156인데 저한테 그냥 요 정도 되고요. 또 조금 무릎 밑으로 내려와도 이건 괜찮아요. 키 크신 분들도 괜찮고, 이제 키가 너무 작으시면 이제 막 약간 밑에 요거 이제 수선하기 쉬운 거니까 그렇게 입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목선 같은 게 이렇게 많이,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후드티를 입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그 후드 원피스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목선이 있으니까 후드 원피스 같은 게 되게 좀 색깔이 예쁜 게 있다. 그러면 그런 거 그냥 같이 입고 이렇게 입으셔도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다양하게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조금 가을 될 때, 이거 사실은 원단은 여름 원단이에요. 근데 살짝 가을 될 때 뭐 내한테 그냥 되게 예쁘지는 않지만 카라 남방이 하나 있다. 아, 이제 원피스가 하나 있다. 긴 원피스가 하나 있는데 많이 이쁘지는 않은데 그냥 평범하다. 아니면 후드 원피스가 있는데 약간 좀 두껍지 않은 원피스로 그런 게 있다. 그러면은 그런 데다 그냥 이거 하나 탁 걸쳐주면 그 평범한 옷이 훨씬 세련되게, 그리고 약간 반정장처럼 그렇게 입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옷하고도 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들 이거 이 상품 고객님들 구매하신 고객님들 꽤 있으시잖아요. 이거 봄에 우리 좀 많이 소매 시폰이고 여기 이제 목 있는데도 머플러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원피스 구매하신 고객님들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목선도 예쁘고 뒷기장도 예쁘고 전체적으로 블랙이지만 되게 좀 시크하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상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럼 이제 이거 구매하신 고객님들 이렇게 또 한번 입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색깔이 조금 있는 거라도 그린도 있었고 베이지도 있었잖아요. 그러면 원피스이기 때문에 관계없어요. 그냥 걸쳐 입으시면 되세요. 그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옷이 이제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여지는데요.
흰 셔츠를 입었어요. 흰 셔츠를 입고 밑에 바지 블랙으로 입으면 되세요. 이제 화려한 거는 좀 그렇지만 바지 블랙으로 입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들 이 통바지 있었잖아요. 같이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아주 멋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입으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좀 이 조끼가 체형 커버도 되지만 되게 다양하게 입기 좋은 게 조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냥 보통 다른 조끼보다 약간 정장에 가까운 조끼 같은 거라 그래야 될까요? 그렇게 입으시면 또 이거는 그냥 외출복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들 이 시폰 가장 고객님들 그냥 가장 편하게 이뻐요. 그리고 이제 한 분이 하나 입어보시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하고 다른 컬러 구매를 하시는 상품이기도 하거든요. 요 소매는 시폰인데 이렇게 얇은 시폰이 아니에요. 뭐 환하게 비칠 그런 시폰 아니고 소매도 여기 시폰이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요거는 계속 하던 상품이 돼서 시폰이 20%, 폴리가 60%네요. 그리고 면이 20%예요. 그러니까 시폰이 20%, 면하고 폴리가 섞였는데 가장 그냥 원단도 좀 만족해요 하시는 상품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요 부분이 포인트라서 이게 이 부분이 이뻐서가 아니고 이렇게 다른 거를 뭘 입었을 때 요 부분은 들어가 보이고 요 부분만 살짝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앞뒤 기장이 틀려요. 옆선이 틀리고. 그래서 이너로 입을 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블랙 같은 상품은 블랙을 하나 해놨다가 이제 나중에 점퍼를 입든 뭐 약간 짧은 점퍼를 입든 조금 긴 점퍼를 입든 이 앞부분이 너무 그냥 디자인감 있게 예쁘게 나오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화이트하고 블랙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블랙 이렇게 원단이 찰랑찰랑하고 되게 좀 이런 상품은 그냥 두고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저희들 뭐 이 바지는 계속 제가 시원해요, 너무 편한, 디자인 이뻐요 이런 말을 많이 하는 상품인데 베이지하고 두 컬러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제 원단이 약간 살짝 질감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아사가 80이고 면이 20%예요. 그래서 되게 시원하고 되게 편해요. 그리고 이 상품은 계속 뭐 원단을 바꿔가면서 지금 계속 나오는 상품이에요. 계절 따라 계속 뭐 여름 원단으로 나왔다, 봄 원단으로 나왔다가 막 그렇게 나오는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기장은 좀 길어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위에서 한 단 살짝 접어서 입어요. 이게 통이 넓기 때문에 요거는 입어 놓으시면 살짝 스커트 같이 멋스럽게 좀 되게 멋스러운데 되게 편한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보시면 요 바지에다가 이 상품은 훌 조끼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넓지만 되게 여유가 있지만 이렇게 모아지는 형이 아니에요. 조끼가 어떤 건 보면 살짝 앞으로 이렇게 모았는데 여기는 그냥 옆선으로 그냥 이렇게 흘러내려요. 옆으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하는데 이제 뒤에는 살짝 이중으로 해가지고 허리선 좀 덮어주는 정도고요. 여기는 양옆에 날개가 이렇게 있어서 이게 조끼가 디자인이 좀 조금 색다르고 멋스러운데 이제 폴리니까 되게 편하고 또 많이 비싸지는 않고 그냥 잘 입기 좋고요. 고객님들 이렇게 티 입으시다가 조금 마땅한 게 없다 그러면 티 하나만 입고 입기에는 조금 이제 너무 티셔츠다 이런 느낌이 드시면 살짝 위에다 그냥 겹쳐 입는 거예요. 편하게 이렇게 겹쳐 입으시면 디자인 이뻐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입으시는 것도 괜찮으세요. 그리고 이제 제가 입은 바지는 제가 요렇게 이 바지는 이제 이 티하고 입으시면 이뻐요. 이렇게 해가지고 입으시면 되게 좀 아기자기하고 약간 귀여운, 이렇게 키가 많이 안 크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은 되게 그냥 좀 아기자기할 것 같아요. 예뻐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저는 이 바지를 좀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이렇게 보시면 되게 편하고요. 여기는 티처럼 배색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발 부분도 배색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셔링을 살짝 잡아가지고 기장이 많이 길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156인데 이 정도 이제 발목이 나오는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옆선도 보면은 여기는 T처럼 배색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프라다 원단으로 해가지고 주머니 살짝 이제 조금 귀여운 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키 많이 안 크신 분들 예쁘게 입는 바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옷을 다른 옷하고 매치, 물론 이렇게 입어도 좋지만 이렇게 입으면 컬러감도 이제 너무 어둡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뭐 제가 지금 운동화를 신고 있잖아요. 이 운동화가 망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디자인감 이뻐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이렇게 그냥 운동화 신어도 예쁘지만은 살짝 올라온 운동화인데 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운동화 신으셔도 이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렇게 짧은 바지를 입을 때는 이런 운동화 신어주시면 더 좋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보라색인데 그냥 셔츠예요. 근데 A라인으로 사이즈는 77까지 입을 수 있고요. 살짝 A라인으로 퍼졌으면서 앞이 약간 짧고 뒤에가 조금 길어요. 그러니까 앞에는 이렇게 올라오고 이제 이렇게 뒤에는 요 정도는 아니고 이제 힙 좀 덮어주는, 요 정도 덮어주는 상품이고요. 요런 부분을 되게 예쁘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소매도 좋으면서 사이즈는 77까지는 충분하고요. 그냥 셔츠인데 컬러감이 예쁘고 해서 이제 뭐 흰 바지 같은 거, 청바지 같은 거 그냥 입으시면 되고요. 원피스에 가디건처럼 그냥 걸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고객님들 보고 이제 힙 되도록이면 힙 덮어주는 거 뭐 이렇게 그런 게 체형 커버도 되고 막 이렇게 하는데, 또 통바지 같은 거나 이렇게 원피스 같은 데는 너무 긴 거보다 이렇게 또 걸쳐 입으면 좋으세요. 그래서 이제 디자인감이 이렇게 뭐 이런저런 다 그게 있지만, 이게 좀 상품들이 보면은 이제 다 좀 섞어서 이 바지 하나에 이 셔츠도 섞고 하기도 하고 이 셔츠를 하기도 하고, 이 바지에 만약에 이 바지가 짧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게 기니까 바지 짧잖아요. 이렇게 그냥 안에 탑 하나 입고 걸친 옷처럼 이렇게 입으셔도 좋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이 바지가 살짝 그냥 약간 항아리형이기 때문에 이 상의를 좀 짧게 입으면 또 되게 좀 약간 아기자기한 느낌, 그런 것 때문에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품은 뭐 어떤 상품이든 긴 것도 필요하고 짧은 것도 필요하고 그 옷에 맞춰갖고 디자인에 맞춰갖고 입으시면 되고요. 컬러는 그 웬만큼 맞춰보면 대충 맞는 것 같아요. 너무 같은 톤만 아니면 웬만한 거 그냥 조금 연한 색, 위에 조금 진한 색 입었으면 좀 연한 색 뭐 이래갖고 입으시면 다 어울리고, 요즘 이제 이렇게 원단들이 이렇게 보면은 왜 핑크인데 너무 핫핑크 같은데도 이런 거 이렇게 입으시면 옷 웬만한 옷 다 맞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원단들이 좀 너무 야들야들하니까 그 옷을 맞췄을 때 이게 옷 맞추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보시면은 저희 옷은 대충 고객님들이 이것저것 이렇게 섞어갖고 한번 맞춰 입어보세요. 그러면 웬만한 그거는 다 맞춰줘요 하는 소리가 이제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는다 해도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입으시면 좋겠고요. 뭐 이제 여름도 그래도 아직은 <laughs> 여름이고 8월달, 9월달까지는 덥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옷 상품들, 이런 상품들 해놨다가 편하게 그냥 턱 걸쳐 있는 옷으로 입어보시는 것도 좋겠다 싶어요.